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8월 16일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이제 조금 한 더위가 한풀 꺾였나 했더니 어젯밤에는 굉장히 열대야였습니다. 열대야였고요. 날씨가 조금 소나기가 이번 주에 잡혀 있더라고요. 소나기가 좀 오고 나면 온도가 조금 내려갈 듯도 합니다. 아직까지 폭염이니까 한낮에 야외 활동 하실 때 조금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한낮에 햇볕에 활동을 조금 자제해 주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명명품 2종과 무명품 10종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종자들이 아주 좋은 고급 종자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무늬종들이고요. 전체적으로 다 무늬종이고 태극선하고 4번 두아목 입변 단엽하고 두 개는 무늬종이 아니고요. 나머지는 다 무늬종들입니다. 뿌리 확인하고 잠시 후에 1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무더우니까 폭염 속에 아직까지 있고요. 8월 말이나 9월 초까지 배양을 해드립니다. 필요에 따라서 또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은 스티로폼에 또 아이스팩을 넣어서 안전하게 포장을 잘 해서 발송 드리겠습니다. 또 미리 말씀을 해주세요. 8월 말까지 보관을 할 것인지 8월 말이나 9월 초까지 보관을 하실 분은 해달라고 미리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1번은 명명품 천상입니다. 명명품 천상 제가 배양하던 것인데요.
지금 금계로 그진 터져가고 있는 중입니다. 화려하게 금계열로 지금 전진촉 금계열로 터져가고 있는 중에 있는 천상이고요. 지금 두 촉입니다. 천상 두 촉이고 전진 쪽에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다음 촉에는 금계열을 기대해 볼만 합니다. 현재 금계열로 얼추 반 정도는 터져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엄마 촉도 무늬가 있습니다. 엄마 촉 무늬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화려하게 금계열로 가는 중에 있는 천상이고요. 인기 품목이죠. 천상 두 촉에 자마 하나 16에 0.7입니다. 16에 0.7이고요. 금액은 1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지금 금계로 터지고 있는 천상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도 인기 품목인 태극선입니다. 농사용이고 재테크용으로 많이 배양을 하고 있죠. 태극선 전진 전진 전진촉이고요. 그 다음에 엄마촉 하나 있고 이렇게 전진 전진촉 지금 세력을 받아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태극선 총 4촉이고요. 중투복색화죠. 태극선은 중투복색화고 꽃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인기 품목이고 너무나 유명한 중투복색화 태극선 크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품종이시죠? 4촉에 자마 2개입니다. 그리고 15에 0.7입니다. 15에 0.7. 또 세력을 받아가고 있는 전진촉, 엄마촉 세력을 받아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금액은 7만원으로 저렴하게 책정하였습니다. 네, 3번에는 한엽 중투입니다. 한엽의 중투가 아주 화려하죠. 아주 목대도 굵고, 그 다음에 이제 세력을 받아가고 있는 중에 있고요. 무늬 패턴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아주 화려한 그런 한엽의 중투이고요. 색감도 좋고 무늬가 아주 화려합니다. 그리고 초세도 예쁘고요. 변이 예쁘면서 무늬가 굉장히 독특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오선줄 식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 신화 이렇게 세력을 받아가고 있는 중에 있으며 또 색감이 더 짙게 나오는 중입니다. 가을 되면 색감이 더 진하게 들어오겠습니다. 아주 색감이 좋고 무늬 패턴이 아주 좋은 고급스럽게 무늬 패턴이 잘 생긴 한엽형입니다. 한엽 중투호입니다. 세촉입니다. 한엽 중투 세촉이고 13에 0.8입니다. 키도 아담한 사이즈의 중배가 상당히 부르죠. 그리고 무늬가 아주 고급스럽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한엽 중투호입니다. 한엽 중투호 금액은 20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한엽 중투 종자가 아주 우수한 그런 종자목입니다. 가을 되면 아주 화려한 황색으로 색감이 진하게 들어오겠으며 아주 종자가 고급스럽습니다. 한엽중투 금액은 20만원으로 책정하였고요. 고급 종자목 구매하셔서 예쁜 여배품으로, 화려한 여배품으로 또 한엽형 중투호로 배양하셔서 전시작품이라든지 이런 작품을 한번 만들어 가시면 좋을 듯한 그런 품종입니다. 4번에는 도화목 단엽입니다. 도화목의 입변 단엽이고요. 상당히 후육질에 입변이 굉장히 까랑까랑하고 아주 두텁습니다. 아주 후육질입니다. 육이 아주 좋습니다. 배골도 상당히 깊고요. 육질도 굉장히 두껍고 굉장히 두툼하면서 굉장히 변이 예쁩니다. 초세도 예쁘고요. 목대도 굵고요. 아주 변이 예쁜 중배도 부르고요. 아주 예쁘죠. 그리고 목대도 아주 굵습니다. 목대도 아주 굵고요. 변도 예쁘고 초세도 예쁘고 이 개체에서는 도화목의 꽃이 핍니다. 제가 이런 개체에서 도화목의 꽃을 확인하였는데요. 꽃사진을 남겨두지 못해가지고 꽃사진은 없고요. 도화는 확실하게 도화가 핍니다. 그리고 배골이 상당히 굵고 후육질, 꽃이 안 피어도요, 여배품으로 굉장히 후육질에 배골이 깊고 아주 초세가 예쁩니다. 아주 예쁜 둥글둥글하면서 중배가 상당히 부르고 굉장히 잘생겼죠. 여자 연예인으로 치면 김희애 같은 둥글둥글한 그런 잘못됐네요. 남의 이름을 거론하면 안 되죠. 네네. 하여튼 잘생겼습니다. 아주 잘생긴 그런 두아목 입변 단엽입니다. 한 촉에 벌브 2개이고요. 10에 1.4의 폭을 갖고 있습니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1.4의 폭을 갖고 있고요. 금액은 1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아주 종자가 좋은 그런 후육질의 두아목의 단엽입니다. 네, 5번에는 호피반입니다. <clears throat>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 지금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전진촉 지금 색감이 더 지금 발색 중에 있습니다. 색감이 전진촉 지금 이렇게 서성으로 계속 이렇게 색감이 들어오고 있는 중에 있고요. 모촉들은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 전입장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 전진신안의 무늬가 이렇게 들어오는 중에 있습니다. 항으로. 호피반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자마 하나 19에 1.0입니다. 키는 19에 1.0의 폭을 갖고 있고요. 무늬가 화려한 여배품으로 상당히 화려한 무늬를 갖고 있습니다. 발현되어져 있고요. 전시작품으로 준비하셔도 촉수 계속 늘려서 전시작품으로 준비하셔도 되겠고, 색감은 가을 되면 또 색감이 좀 더 짙게 들어오겠고요. 항으로 원래 그 배양의 상태에 따라 이제 색감이 다르죠. 좀 더 빛을 많이 주면 항색으로 진한 항색으로 가겠습니다. 호피반 세촉 자마 하나 19에 1.0, 금액은 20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6번은 호복륜입니다. 호복륜 무늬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초세도 예쁩니다. 초세도 예쁘고요. 백울도 살짝 도화벤식으로 살짝 안아져 있습니다. 도화벤식으로 살짝 오가져 있고요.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호복륜입니다. 전진촉이고요. 한 촉에 자마 하나, 8에 0.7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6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호복륜 여배품으로 상당히 화려한 호복륜입니다. 네, 7번은 금계산반 노코입니다.
금계열 3반 노코이고요. 무늬가 이렇게 노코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노코 무늬가 전 잎장에 노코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잎장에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엄마촉입니다. 엄마촉이고 전진 신화를 받으면 굉장히 색감이 화려하게 또 잘 무늬가 발현되겠습니다. 노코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이렇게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진신화 또 세력받고 이렇게 하면 또 금계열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노코, 금계 노코 3반입니다. 엄마촉이고요. 한쪽에 자마 눈 하나, 15에 0.7입니다. 금액은 금계열 3반 놓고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8번에는 한엽 중합 호중투호입니다. 지금 엄마 쪽은 조금 중합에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진촉은 지금 세력을 받아서 지금 굉장히 중배가 부릅니다. 중배도 부르고 배불떼기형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중배도 부르고 세력을 받아서 굉장히 한엽입니다. 그리고 중합의 호가 아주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엄마 쪽에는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 패턴이 또 중투호식으로 되어 있고요. 전진신화는 중합호의 무늬를 갖고 있습니다. 중투호와 중합호의 무늬가 겸하여 들어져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세력을 받기 시작한 그런 품종 한엽 중합 호중투이고요. 금액은 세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18에 0.9이고요. 18에 0.9. 그 다음에 금액은 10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중합호 중투입니다. 9번은 후육질의 서호반입니다. 후육질의 서호반이고요. 초세가 예쁘고 육질이 까랑까랑합니다. 육이 굉장히 뻣뻣하고 까랑까랑한 그런 육질의 육질이 두텁습니다. 그리고 육질이 좋고요. 그 다음에 무늬가 전체적으로 서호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서호반, 서반에 가까운 그런 서호반입니다. 주금 색깔을 띠고 있고요. 주금색 서반의 무늬를 띠고 있고 변이 예쁘고 아주 초세도 예쁩니다. 그리고 후육질이고요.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고요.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주금서가 많이 깔려있는 그런 서반, 서호반, 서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촉이고요. 자마 한 개 보이고 한 촉에 8에 0.7입니다. 8에 0.7. 금액은 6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후육질의 서반, 서호반, 서반입니다. 네, 10번은 백령입니다. 사계란이고요. 중투화 소심입니다. 중투화의 소심이고 사계란입니다. 사계란은 거치가 없죠. 거치가 없고요. 그리고 중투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잘 들어 있고요. 아주 중투호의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전시작품으로도 많이 출품을 하는 품종이고요. 굉장히 촉수가 더 한 5촉 정도 더 늘어나면 좀 작도 좀 크고 이렇게 되면 작품이 상당히 우수한 그런 여배품입니다. 여배와 꽃 두 가지 다 되는 거죠. 중투화 소심이기 때문에 또 향기도 나고 중투화의 소심에 아주 유향종의 중투화의 소심입니다. 꽃과 여배와 유향, 향기와 세 가지를 골고루 다 갖춘 그런 백령 중투화 소심 사계란입니다. 귀한 품종이죠. 흔치 않은 그런 품종이고 귀한 품종입니다. 그리고 소심이다 보니까 꽃이 굉장히 또 우아하죠. 향기도 좋고요. 금액은 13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원래 중투화 소심 보통 백령은 초에 한 10만원 정도, 자기 좋으면 10만원 정도 합니다. 네, 조금 저렴하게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
11번은 서반입니다. 서반에 그 다음에 두화변에 입변에 두화변 두가보, 입변 두가보, 두화변 입변 두가보입니다. 그 다음에 입변이 두가보이고요. 그 다음에 서반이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산채 생강근 그대로이고요. 키는 14에 0.8입니다. 서반이 키는 14에 0.8이고요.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12번은 3반과 서반 두가보입니다. 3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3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이 끝으로 하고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 목대도 굵습니다. 그 다음에 서반도 목대도 굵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 서성을 많이 띠고 있는 그런 서반입니다. 아주 화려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산채 생강근 서반 두가보, 3반과 서반 두가보입니다. 목대 굵은 3반, 목대 굵은 서반 이렇게 해서 두가보입니다. 금액은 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키는 3반은 16에 0.8입니다. 그리고 서반은 17에 0.8입니다. 두 개 다 목대가 다 굵고 좋습니다. 산채품으로서 목대가 잘 형성이 되어져 있고요. 촉수 늘리기도 빠르겠고, 서반은 또 쫑대도 한쪽 있습니다. 쫑대 쪽 한쪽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서반하고 3반 모dom으로 세트로 판매를 하고 금액은 8만원입니다. 저렴하게 책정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2번까지 뿌리와 함께 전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잘 보시고 번호 잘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가 되십시오.